또 먹었다.
야, 국가대표다, 국가대표. 아, 수비진 죄악이네, 죄악이야.
아니, 수비가 말을 안 해.
너무 헐랭이들만 갖다 놨네. 지금 저기 뭐 하는 거지? 야, 장부르에.
장부르가야. 자, 내가 선수 센터백 같잖아, 씨발 지금.
<laughs> 아니, 제스처가 씨발 자기가 무슨 뭐 똥 치운다는 듯이 그렇게 해?
아,
패스 씨. 턱턱 끊기네. 저거 어떡하냐 진짜. 아니 하는 것마다
덜렁덜렁 거려서 그래, 찬우가.
찬우. 아, 패스 집중 이렇게 안 되나?
오늘 한참 잘하는데.
그러니까 오늘 이게 안 나오네 뭔가. 이번 쿼터 때.
아, 난 몸 풀고 있어야겠다. 3쿼터 뒤에.
아니.
아, 옆에 있어야 되나?
아니야, 좀 들고 있어 민나.
아니, 나 여기서 몸 풀.
그래. 어이구, 발 찍었다.
애들이 못 뛰어, 기본적으로. 이찬우, 장부루, 박찬우, 장부루, 찬우.
덜렁거리냐 왜 이렇게.
아까 그 이치도
오, 키 크시네.
어제 많이 했는데. 어제 많이 했는데.
어제 회식했죠?
그래. 금요일 회식 많이 하네.
그니까.
너도 팀?
어, 우리 팀.
팀 그 팀이 저기 사장님? 사장님 어떤 팀이야?
아, 그치, 그치, 사장님.
아, 사장님 술 좋아하니까 이게 자리가 많네.
어, 어, 어.
느낌 괜찮지?
아, 근데 어제 재밌긴 했어.
아, 팀에 또 누구 있는데?
괜찮았지?
어제 많이 먹었어. 우리 팀 16명.
저 선생님 혹시 죄송한데 나중에 영상 조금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예, 저희 유튜브에 올라가요.
그 주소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돼요.
예.
올라간지 모르고 너무 까불었는데.
근데 두 골 넣으신 게 없을 수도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저희가 늦게 찍어가지고 한 골은 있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그치?
감사합니다.
어.
네네. 사장님 오신대면 사장님 오신대면 얼굴 수도.
응?
아, 야, 됐어.
<laughs>
야, 야. 가만 있어 그냥.
아, 저기서 춤을 추고 있어.
엉덩이 야, 기울기가 살렸다. 기울기 엉덩이.
<laughs> 뭐야? <laughs> 어디 맞은 게 맞나 맞은 거 같은. 아,
사장님 운동 모임 같은 거
뭐.
이분들이?
뭐. 아니 아까 얘기했잖아. 국가대표라고.
아니, 그러니까 다? 뭐 그런 모임이야?
뭐 모르겠냐? 박석사님이랑
뭐 하시는 분들이야?
몇 분은 지금 빙상 조기축구 하시고 국가대표 그다음에
응? 음, 음. 다 운동하셨나 보네. 잘하시네. 잘 뛰시네.
저 빼고는 탈탈 털리던데.
아니야, 아니야. 3쿼터 때, 4쿼터 때.
그 정도 아니야.
어, 어차피 그리고 멤버도 많이 없고.
요즘 살짝 저희 수비수가 없어갖고 다 공수교라갖고
어, 몇 번이나 옛날 몇 번이나 하는 거야?
오늘따라 힘들어.
덜렁덜렁거려서 그렇다니까.
아니 좀 힘 빡 주고 좀 해야지.
의미 있냐 저렇게 가는 게?
헐, 이걸로 수비수 저렇게 많은데.
장부르지.
어. 아, 기우도 패스 오늘 왜 이래?
힘들면 은재랑 바꿔. 자경, 쿨파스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경기에 들어갔어. 선재. 파스? 잠시만요. 거기 있을 거야. 그 박스 가방 안에. 운동하는 분들이 다 싹싹하시다.
다 잘 챙겨주고 그러네. 확실히 가가지고 막 챙겨주고 막 그러구나. 다르네. 확실히 근데 그러니까 확실히 저기 막 맞고 자란 애들이
잘생긴 잘생긴 놈들이 잘생긴 놈들이 좋아.
김민중.
씨발 살살 달려야 돼가지고 뭔지 알지?
아니 근데 나도 김민중 썰 들었냐?
심지어 어?
그 방 나간 거 썰 들었어 썰? 김민중 민중쌤 있잖아. 카톡방 나갔잖아. 이 새끼 삐져가지고 나갔을 때 밥 먹을 때 얘기해줄게. 와, 김민중 삐져
누가 뭐 아니 탈퇴하는 거야?
나갔어. 결제했어.
응?
그러니까 그게 민우가 존나 웃겨. 지가 그 애초에 그러니까 막 애초에 코치 뭐 하고 해가지고 올해부터 막 열심히 한다 막 그랬잖아. 근데 와가지고 한 번 했나? 한 4달 동안?
응, 응,
그리고 이제 막 갑자기 저희 풋살 나간다고 하는데 지난번에는 저희 레슨생을 데리고 왔어.
응,
레슨생을 데리고 왔는데 이제 여기서 그냥 우리 동창이 여기서 한대.
응, 응,
근데 그때 우리가 12명인가 나가지고 사람 부족해가지고 한 번 좀 이렇게 뛰어달라고 했는데 마지막 풀쿼터 뛰고 갔다고 막 자기 못 뛴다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해갖고 안 뛴 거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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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레슨생들이랑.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별로 없었는데 자기가 갑자기 뭐 그거 가지고 우리가 약간 뭐 오해를 했다느니 막 하면서 우경이랑 계속 통화를 하다가 뭐 자기는 결국 그냥 나가겠대. 얘기를 안 했으니까 모르지. 우경이 뭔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나가고 그냥 그 카톡방 나가고 그 단체 31명 있는 그 방 현재 인원들 있는 그 방도 나가고 그랬다고 하더라.
아니 근데 지가 왔는데 뛰어달라 했는데 지가 못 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못 뛰 아니 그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못 뛴 거긴 한데 뭐 근데 이제 그게 지 못 뛰면서 씨발 레슨생 레슨하고 있고 그러니까 지 도움 받을 때는 존나 도움 받고 도움이 필요할 때는 씨발 안 오고 뭐 그러다가 갑자기 뭐 쳐 나가고 아니 약간 좀 성실성도 없고 내가 그 새끼 저번에 코치한다 해줬는데 막 30분 좀 빨리 오라고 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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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응.
그러더니 지가 20분 늦게 와가지고 병신 새끼가. 그러고 아, 안 해요? 하니까 아 지금 하죠 지금 하죠 이지랄하더라니까. 뭐 죄송합니다 한마디 없이? 약간 좀 새끼가 좀 인성이 좀 그러더라.
존나 별로네.
응.
<laughs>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해. 오! 완전 옵사이드인데. 아. 야, 옵사이드 주장 확실히 해야지.
3대 0? 이번 쿼터?
응?
이번 쿼터 3대 0인가?
응.
와, 처참한데? 아니 수비 핵심이 없네 지금 일단.
응, 근데 민중이는 도대체 우리한테 뭘 원하는 거야?
몰라. 그 물감이랑 얘기해가지고 뭔 얘기를 했는지도 몰라.
물금형 말하는 우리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도 없는데 지가 긁어 부스럼 만들더니 지 혼자 삔또 나가가지고 나간 거야. 근데 그게 무슨 뭐 인사도 없이 그게 코치라고 시켜놨더니 나가는 게 그게 예의 있는 행동이냐고.
그냥 애초에 우리 운동하는데 와가지고 레슨을 하면서 약간 좀 이렇게 뭐 보여주는 것도 좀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 이렇게 한다 하면서 이제 레슨생 모집할라 했는데 그냥 좆박아가지고 씨발 한 명도 못 박으니까 못 잡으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아, 제가 응.
그냥 삔또 받아가지고.
어, 이번 쿼터는 준혁이 걔야 뭐야? 열심히 안 해. 야, 모두 화이팅!
아 저기다 줘.
좋아지. 아, 왜 띄우는 거야?
형은 어디 포지션에 너랑
아,
아 진짜. 아니 좀 플레이가 좀 다 들어가.
아, 이거 톱이 들어갔냐 안 했냐? 무슨 인증센터야.
아 몰라.
아, 됐다. 씨발.
어.
때려 때려. 같은 거. 나이스! 우! 야, 이거 진짜 남구스러웠다.
돌파.
어, 오늘 남구 좋은데 12시요.
남구 두 골, 남구 두 골.
봐봐, 그 디펜스가 그냥 너무 뒤처진다니까. 그냥 계속 뒤야.
열간 좁히기로 했는데 뭐.
아, 장부를 씨발 디펜스.
피로 피.
아, 남유창 저 새끼.
집중 집중.
아, 그래 그래.
아, 아까워라.
야! 남유창!
왜?
저 새끼 저거.
뭐 했어?
아니 광호가 저기 라인 끝까지 들어가가지고 cutback으로 45 딱 줬는데 저 새끼 거의 헛발질했어.
아니 그 받기 힘들더라. <laughs>
저 새끼 오른발은 그냥 젬병이네. 아니야, 서 있는 용이네 오른발은.
디딤 그냥 지지대야 지지대.
지지대 역할밖에 안 해.
아, 뭐해 장부르 진짜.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책임감 없는 캐라.
야, 부르야.
야.
아, 진짜 뭐야 저게.
언제 설렁설렁
공 차러 진짜 공만 차러 나왔나 저거. 씨.
머리만 넘기고 씹새끼가.
왜 이렇게 드리블을 하죠?
진짜 미치겠다 나 이제. 어, 남구 볼이 남구한테 붙어 그냥 달라붙어.
잘 가네 잘 가네.
아다리. 야, 라인 봐 라인. 아이고.
<laughs> 저 새끼 빼야겠다. 안 되겠다 쟤.
집중 집중.
옵사이드 아니야?
스트라이커의 부재가 너무 큰데?
아니 그냥 우리 제로톱이잖아 저러면. 저 새끼가 원톱이면.
우리끼리 하면 문제가 없는데 부끄럽다.
창피하게 하네.
아, 봐봐 반박자 느려 애들이 캐 있어.
음. 이번 쿼터 왜 이렇게 사기가 빠지지? 바람 빠지는 느낌이지 왜?
장보면 손만 쓰고 저 새끼 저거 씨발. 원래 저렇게 느렸나?
어우 뭐야 잘 돼.
부르가?
개 느려 장부르 근데 진짜로.
형이 계속 넘어져.
장부르 속가 가속 다 느려.
아니 윙이 저기까지 가주면 톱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속가 3-3 수준인데?
아니 뭐 아니면 하다못해 아니 수비라도 끌어들여.
계속 막 넘어져.
제가 수비라도 끌어들여야지. 그냥 제로톱이야 우리.
1분만 버티자.
1분 1분! 나이스 킥!
와.
크시다.